의식 비가 끝났다. 너 하나만 끊어. 문다. 내가 너 하나만 죽인다. 됐고, 주변 거점들에서 도와줄 모험가가 있나 아, 그렇게 안 죽는다. 그냥 저거나 죽일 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어 보인다 여기. 나도 나도 만화 치워줘. 나도 나도 나도. 다다다다 다. 구식게 다 다. 야 구식게 구식게 구식게. 90개. 90개. 90개 계속 건드려. 90개. 90개만 계속 건드려. 90개 따라댕겨 아, 레니님 어서오세요. 90개만 따라댕겨 괴롭혀. 끝까지 괴롭혀. 아, 야. 아 진짜. 너무하네. <laughs> 우 와, 88개. 갑시다. 가필요 없어. 처치하거나, 사라져. 걸 노려. 많은 노려 그냥. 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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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어허이, 참말로. 아하 아, 확실히, 진짜, 다 인전할 때는, 진짜, 마켓 패링, 진짜, 장검 아니면 너무 힘들고. 아, 진짜, 징하다, 이거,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얘는 얘대로, 이제, 불편하고, 쟤는 제대로 불편하고. 아직 있네요? 좋습니다. 좋아. 나이스! 아우, 레드 잘했어. 이제 너야. 이제 너 차례야. 일로 와, 어디 가? 나이스! 얘네 차례야, 일로 와. 나 들고 있는 놈도 죽여. 괜찮아. 아, 아, 아 야, 찬다, 야, 찬다, 찬다, 찬다. 나 말고, 레드! 그림부터 죽여! 그렇지! 어? 야, 여기 네 사냥해, 이거. 저거 사냥해. 저 사냥해. 저죽게 어, 저거, 악령 너 잡아, 그냥. 나 말고, 저 악령 잡아, 악령. 아니, 악령 잡으라니까, 악령? 헤이 헤이! e y 헤이 블루 헤이! 헤이 블 blue, hey, 스 hey, 넣었어? hey, blue. Nice, not so. What? Where are y o 너야? 어 going to g 어 w h e r 와 are you? I'm g 종을 골라. 단양, 집업. 피통이 얼마 안 되네? 네, 피통 골라면 안 되는 집업을 먼저 날리고. 어디가? 잘 가시고. 그 다음에 또. 너, 일로 와. 야 만화가 없다, 때려줘. 아니 만화가 없다고 때려달라고. 아우 진짜, 집업 때문에 뭐할 수가 없네. 28개 단석, 일로 와. 어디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그다음에 또 누구야? 너야? 뭐야? 너야? 아니 왜 이렇게 위아래서 이렇게 난리야? 버텨. 아, 까비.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and you must be kidding. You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bro. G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ark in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uh. as as you're power as right as 그린팀다 보내버려. 헹! Hey! 어? <laughs> 여기 내거야다 내려가. 어? 다 내려가. 뭐야, 13개. 2만 피. 뭐늘라고안 돼. 안 돼. 어딜로 일로 와. 아스 들어가고, 그냥. 기 다음에 뒤에서 놓은 애 잡어 이런거 어 혼자 잘 죽고 아 나가자 아씨 마나가 없다 마나가 없어 <laughs> 오지마이씨 만화 없어. 35초 밖에 안 남았는데 만화를 진짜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저봐80몇개아80몇개 아니야? 잡아 봤나? 아8 0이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죽었 네? 42개 42개 애들 아니 42개 야, 그림 뭐해? 42개 나 말고 42개 잡아야 돼. 42개 아니, 얘들아, 42개! 아, 넣었잖아. 아, 진짜 게임 너무 타네, 그린, 진짜. 그린 누구야, 어? 아유, 아유. 아니, 40, 15초밖에 안 남았는데, 42개 죽여야 될거 아니오. 어? 자, 들어가. 나 아무도 안때려? 아 끝났으니까 나가는 뉘앙스인봐요왜 건드시는거죠? 아, 물량 하나 먹는다는 게. 대충, 12번 죽었네요.